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도끼한국사 김종우입니다. 저 옛날 조교가 지금은 저를 버리고 딴 데로 간 조교가 아이패드를 샀다고 해가지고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요. 아, 자기가 하지 저보고 하라고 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박싱 제가 좋아하는 거 아시죠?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패드 에어. 저도 애플빠거든요. 김종우도 이렇게 생겼지만, 그래서 저는 아이패드도 저도 있고요. 그 다음 아이폰 있고, 지금 이제 없는 게 맥북 없는데 맥북 곧 살 예정이고, 그 다음 없는 게 또 뭐냐, 이거 뭐지 이거? 예, 워치는 지금 사달라고 했는데 시계 한 번만 더 사면 죽여버리겠다고 해가지고 <laughs> 애플워치는 아마 그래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계를 너무 사랑하는 김종우. 시계 사랑 알죠? 김종우 시계 사랑. 우선 요거 한번 뜯어보고, 아, 애플은 난 이게 좋아. 나는 이 감성, 이 감성이 좋아요. 감성이. 그쵸? 이 감성이 좋아. 뜯을 때가 제일 좋아. 아, 오, 아우 좋아요. 아우 좋아. 오케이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딱, 아, 오, 아우, 감성, 감성, 감성. 아, 이렇게 떨어지네. 인치가 좀 작네요? 크진 않네. 이 뒤쪽이 보니까 맥북 프로하고 비슷하네. 이 직각으로 돼가지고 맥북 프로하고 비슷하긴 한데 이 사이즈가 프로보다는 좀 작습니다. 그리고 두께가 상당히 에어라 그런지 상당히 얇네요. 그리고 색깔은 실버로 했네요. 실버로. 제 스타일 아닙니다. 저는 <laughs> 골드를 좋아합니다. 저는 골드 이런 걸 좋아하는데 실버로 샀습니다. 화이트나 저는 골드를 좋아합니다. 이것도 뭐 괜찮네요. 제가 저한테 온 기념으로 여기 딱 제 거 지문을 이렇게 딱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문 이따가 보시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이제 키도록 하죠. 한번 보면, 아, 지금 안 붙여가지고 지금 손자국이 다 났습니다. Hello. 오, 좋네요. 오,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. 그 다음 나머지 구성품 한번 보도록 하죠. 이거 설명서 아무 의미 없죠? 이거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아, 이건 주네 이제. 이건 주네요. 주네요. 오케이. 이거, 아, 오, 이게 그 USB-C 포트네. 바뀌었네. USB-C 포트 조금 더 훨씬 이게 좋죠. C 포트 바뀌었네. 제 거 7은, 제가 7 있는데 아이패드 7인데 C 포트가 아닙니다. 거기에서는. 원래 아이폰 그건데 이건 C 포트가 됐네. 이거 주고. 나머지 없죠? <laughs> 나머지 없네. <laughs> 감성은 좋은데 구성품이 너무 없어, 애플은. 우리 와이프 이번에 노트 샀는데 뭐 구성품 엄청 많던데. 이렇게 이런 걸로 구성됐다고 합니다. 그러면 우리 또 저 버리고 간 조교가 또 뭐 샀는지 한번 볼까요? 아, 이건 케이스네. 케이스 한번 보도록 하죠. 케이스가, 그냥 가장 기본적인 케이스 샀네요. 네, 이건 얼마죠?
10,000원?
10,000원? 별로 이쁘진 않네요.
그거 왜 던져요?
어?
<laughs> 왜 던져요?
아, 별로 이쁘지 않아가지고. 감성이 없네요.
실제 충전되는.
펜슬 어떻게 충전돼요, 여기서?
붙이면 충전된대요.
펜슬. 아, 그래요? 그거 좋네. 요거 어떻게 붙일 거예요?
집에서.
집에서 목욕재계하고, 아까 침 묻은 거 찍었나? 그 침 묻은 거 깨끗이 찍고 하셔야 합니다. 요거는 제가 또 손때 묻으니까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아이패드를 했네요. 아, 좋네요, 여러분. 여러분도 얼마? 70만원? 새거로 하면 얼마예요, 새거로?
77만 원?
아, 새거 하면 77만원. 중고나라에서 잘 개탭하면 이제 70만원 정도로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요새 에어보다는 프로 사라는 의견도 좀 있더라고요, 사람들마다. 근데 이거는 뭐 자기 쓰인 거에 따라서 하면 되는데, 제가 볼 때는 갤럭시 탭보다는 이게 낫습니다. 저도 갤럭시 탭보다는, 갤럭시 탭은요, 그 넷플릭스 볼 때만 좋아요. <laughs> 넷플릭스 볼 때만 좋고, 다양하게 뭐 유튜버 편집이라든지 다양하게 하면 루마퓨전이라든지 블로라든지 뭐 다양한 프로그램 쓰기는 아이패드가 좋습니다. 아이패드. 여러분 아이패드 언박싱 했고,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와이프한테 허락 받으면요, 애플워치 구입해가지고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시계 한 번만 사면 죽이겠다 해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시계 사는 그날까지 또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계 살 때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